안녕하세요. 심정은의 행복티비입니다. 가을을 맞이하여 연인과의 데이트 코스 또는 가족과의 산책으로도 너무 좋은 곳이 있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군대 훈련이 끝난 이십 대 아들과 팔십 대의 친정엄마와 오십 대의 저의 행복하고 즐거운 가을 데이트, 여러분도 놀러오세요. 우선 나들이에 앞서 배를 두둑히 채우기 위해 갈비탕을 원샷 원킬. 가끔은 단백질을 섭취해줘야 하는데요. 상계동에 있는 이곳은 강치입니다. 이곳에 좋은 글귀가 있어 읽어드립니다. 운! 지금 하는 일이 많이 힘드세요? 그렇다면 당신은 운이 좋은 편입니다. 정말 견디기 힘든 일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일입니다. 점심을 클리어한 다음 하계역과 공릉역 사이에 있는 경춘선 숲길공원으로 나들이 갔어요. 드넓은 잔디를 밟아보기도 하고 걷다 보니 왼쪽은 공릉역 과학기술대 쪽이며 오른쪽은 월계이마트 방향으로 폐기된 기차가 세팅이 되어 있어 경춘선 기찻길의 옛스러움을 더해주는 듯 했어요. 월계이마트 방향으로 데이트 결정! 바람이 솔솔 부는 공원에는 음악이 나와서 산책하는 남녀노소 모두 즐거움으로 가득 찼고요. 그저 나무와 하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만끽하며 각자의 힘든 삶이 치유되는 것 같았어요. 소나무길과 자전거 도로길이 구분되어 있어서 산책하는 사람들이 선택을 하며 산책하는 즐거움을 갖도록 해주네요. 빽빽한 소나무 안에서 느끼는 공기의 맛 궁금하시죠? 연세도 있으시면서 건강하게 걸으시는 엄마에게 감사한 마음이 새록새록 드네요. 소나무길이 지루할 때쯤엔 철길 가장자리에 예쁜 꽃으로 세팅되어 있고요. 저는 잠시 철길 위를 걸으며 드라마 주인공이 돼보기도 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기분 좋은 바람과 나무들의 상쾌한 흔들림에 단풍이 들면 다시 한번 더 오자고 약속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